아, 이게 맞나? 일단 쳤어. 첫 텐트. 와, 엄청 예쁜데? 여기는 태안입니다. 아, 드디어 도착하긴 했는데 일단 이 짐부터 먼저 싣고 얘기를 할게요. 지금 너무 정신없이 서울에서부터 후다닥 와가지고 일단 짐을 싣기 싫었는데, 가면서 일단 장도 보고 목적지에 도착을 해서 모든 썰을 좀 다 풀어야겠어요. 아, 이거 길이 한 차선밖에 없어가지고 저는 되게 무섭네요. 차랑 같이 달려야 돼요. 태안이 생각보다 오르막 내리막이 많네요. 지금 1시간째 달리고 있는데 아직 목적지 반밖에 못 왔어. 아, 끌바 해야지, 끌바. 이번 오르막은 제가 계속 반드시 올라오고 막. 이번 오르막은 올라왔어. 올라왔어. 아, 좀 외곽으로 빠지니까 차도 없고 이제 좀 경치가 보이네요. 네, 저는 오늘 자전거 캠핑 여행, <laughs> 굳이 캠핑을 붙입니다. <laughs> 1일째고요. 오늘 이제 아침에 서울에서 고속버스 타고 태안까지는 이렇게 버스를 타고 왔습니다. 터미널에서 오늘의 캠핑장 지금 자전거로 이동하고 있는 중이고요. 총 25km인데 이 지도, 네이버 지도에는 2시간으로 나와요. 네, 제 지금 속도로는 한 3시간 예상을 합니다. 제가 여행을 한 달 전부터 준비했잖아요. 그래서 오늘 딱 날짜를 정하고, 그때는 날짜 일기예보로 봤을 때 분명히 맑음이었어요. 근데 이게 점점 비로 변하는 거예요. 아이씨, 또 오르막길이다. 태안에 오르막길 은근 많습니다. 바닷가라 거의 평지일 줄 알았는데, 아무튼 그래서 이게 비가 오전에만 좀 내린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행히 집에서 고속버스 터미널까지는 비 맞으면서 자전거 타고 왔지만 태안에 내리니까 계속 그쳐서 지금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오, 근데 오늘 제가 그 버스 기사님 당첨이 좀 잘못돼가지고 조금 친절하지 않은 분을 만났어요. 제 자전거를 딱 보더니 아이씨 이거부터 얘기하는 거야. 1차 당황. 어쨌든 제가 싫었어요. 그리고 제 나머지 짐도 싫고. 그때 기사님이 안 보였거든요. 뭐 저를 도와주기 싫었던 거겠죠, 뭐. 아무튼 그래서 태안에 와서 내려서 제가 짐을 꺼내는데 시간이 좀 걸리니까 괜찮냐고 하니까 괜찮대요. 짐을 꺼내고 있는데 기사님이 제 짐을 보더니 아, 이렇게 실으면 안 된다고. 이러면은 한 사람당 비용을 더 냈어야 했다고 이러는 거예요. 아니, 제가 짐이 좀 많긴 해요. 패니어 4개에 70리터 가방 하나, 그리고 자전거 하나. 그러면 처음부터 말씀하셨어야지. 그래서 제가 또 검색을 좀 해봤거든요. 해보니까 고속버스에는 1인당 20km 내외 보통 2개의 짐을 실을 수가 있대요. 그래서 뭐 기사님의 재량에 따라서 더 실을 수도 있겠지만 분명히 화물칸이 텅텅 비어 있었단 말이에요. 좀 야속했다. 이 정도 속도면 <laughs> 걸어와도 되지 않나 싶고. 아무튼 그 자전거는 화물칸에, 그 고속버스 화물칸에 실을 수 있고요. 만약에 자리가 없다면 뭐 바퀴 떼서 분리해서 실으면 되고. 좀 쉬다가 가야겠어. 지나가는 택시 기사님이 아유 많이 왔네요. 아까 터미널에서 봤는데. 그래서 아침에 빵 2조각밖에 못 먹었어가지고 지금 점심시간인데 초코송이 하나 먹어야겠어요. 좀 당을 보충하고 올라가 보자. 원래 캠핑장 갔다가 다시 장 보러 나올라 했는데 안 되겠어. 너무 힘들어가지고 장 보고 들어가야겠어. 일단 오늘 고기를 먹을 거니까 고기부터 좀 사고, 새송이 하나, 순대. 이거를 앞에다가 좀 싣고 가야겠어요. 너무 많이 샀나? 3만 원 넘는데. 아, 이 자전거가 <laughs> 너무 묵직해졌는데요. <laughs> 큰일이다. 이제 한 8km? 8km만 더 가면 캠핑장이에요. 30분만 더 가면 될 듯 합니다. 제발 오르막 없어라. 이제 거의 다 왔는데 거기는 오르막이 끝이 없어. 오르막이 한 1km 넘는 것 같아요.
이제 진짜 다 왔는데 여기는 더 어마어마한 오르막이. 이건 진짜 오르막이다. 진짜 다 왔어. 태안 둘레길 캠핑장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이제 관리동으로 가야지. 아, 네, 안녕하세요. 저기 캠핑장 체크인 하려고 하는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제가 자전거 끌고 내려가거든요. 그쪽으로 내려갈게요. 네. 그래서부터 끌고 왔는데 오르막이 되게 많더라고요.
많죠.
아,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처음 오셨죠?
아, 네.
요거 하나는 하나 파란 거 하나인 건데 하나는 일반 쓰레기, 하나는 재활용.
아, 색깔은 상관없이요?
예, 예. 여기서 분리수거 해주시고 사이트가 어디신가?
네. S9요.
따라오세요.
아, 여기 태안 둘레길 캠핑장에 S9번 자리를 잡았고, 아, 여기 9번이랑 10번이 사이트에 나무가 있어가지고 인기가 좀 없어요. 그래서 이제 이 바다뷰 자리가 좀 남아서 예약할 수 있었고, 아, 오늘은 날씨가 흐리니까 안개가 되게 많네요. 근데 여기 솔나무가 많아가지고 이 가루가 되게 많다. 요 빗자루를 좀 쓸고 텐트 쳐봐야겠어.
혹시 그 빗자루 빌릴 수 있어요?
네. 아, 네. 지금 쓰실 거예요?
아, 쓰시고.
제가 그럼 쓰고 드릴게요.
네.
네네.
네.
근데 여기 또 있는 것 같은데?
아, 원래 여기 거예요?
아, 네. 제 거 아니라 <laughs> 여기 있던 거예요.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빨리 쓰고 드릴게요. 네네. 오징어 팩? 처음 써보는데 이거 눌려가지고 돌리면 되나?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되게 쉽다. 아, 이게 맞나? 일단 쳤어요. 첫 텐트. 이게 거의 1시간 걸린 것 같아요. <laughs> 뭐가 잘못된 거야. 여기 이제 바닷가라서 바람이 세니까 피칭을 좀 단단하게 한다고 여기저기 이렇게 박아놨어요. 요거는 여기 울프라운지 텐트에 포함된 게 아니라 제가 그냥 따로 산 거거든요. 폴대 요렇게 세우고 싶어가지고 따로 샀고, 고정하는 것도 좀 따로 샀어요. 데크 위에는 요렇게 하면 좋다고 해서. 아직 할 게 많아. 의자도 펴야 되고 빨리 장작도 지펴야 되고. 이거 의자는 알리에서 15,000원 줬나? 싸지도 비싸지도 않은 가격에. 이게 끼우기 힘들더라고요, 이게.
저는 오늘 분명히 새벽부터 움직였잖아요. 그래서 태안에 이제 11시 20분에 도착을 해서 여기에 2시간 만에 도착을 해서 체크인 시간이 또 오후 2시예요. 그래서 너무, 너무 일찍 도착하면 어떡하지? 막 그런 걱정했었는데 전혀. <laughs> 그럼 오는데 막 3시간 걸려, 막 텐트 치는데 1시간 막 걸리고 막 이제서야 좀 여유를 되찾았어요. 이게 맞아? 이 힐링하러 온 거, 하러 온 거 맞아 이게? 이 view를 보시면 일단 이렇게 태국에서 바닷가 앞에서 자봤는데 이 파도 소리가 밤새도록 들리더라고요. 오늘도 아마 그렇지 않을까 싶고 오늘은 꿀잠 잘 겁니다. 너무 피곤했기 때문에. 대망의 하루대로 좀 해볼까요? 이거 안 가져왔으면 어쩔 뻔했어. 좀 쌀쌀하더라고요, 여기가. 되게 간단한데요? 관리인 아저씨가 장작을 배달해 주셨어요. 이게 12,000원이더라고요. 불이 잘 붙을지 모르겠네요. 빨리 씻으러 가야 돼. 하루 종일 쩔어져가지고. 여기 샤워실이 바닥은 좀 차가운데 안에 뜨거운 물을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요. 아, 이렇게 다 같이 쓰는구나. 대중탕처럼. 아주 뜨거운 물 칼칼 칼칼. 근데 위에서 이렇게 보니까 제 텐트도 괜찮은데요, 나름? 여기 안쪽이 엉망이거든요. 일단 이거부터 정리를 하고 깔고. 오늘이 며칠이냐? 오늘 스승의 날 5월 15일인데 그래도 조금 쌀쌀해요. 바닷가 앞이라서 그런지. 그래서 제가 이 전기장판을 들고 올 필요가 있나 했는데 잘 들고 온 것 같아요. 얼어 죽을 것 같아. 이제 좀 뭔가 정리가 딱 됐는데요. 여기 있고 침낭 있고 랜턴 걸고 이제 진짜 불 지피러 갑시다. 이 고양이가 여기 살고 있는데 계속 들어올까 봐 너무 무서워가지고 닫아놨거든요. 근데 이거 불을 처음 피워보니까 뭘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생각보다 나무가 작은데 저는 이렇게 이만할 줄 알았거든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laughs> 쌓아두고 조금만 쌓고, 제가 혹시 몰라가지고 고체랑 액체랑 다 사왔거든요. 그리고 종이컵에 식용유 넣어가지고 휴지 넣어서 붙이면 그것도 잘 된다고 해서 그것도 준비해왔죠. 일단 요걸로 액체로 먼저 해보겠습니다. 혹시 모르니까 요거 장가지 솔방울이랑 좀 넣어주고 설명서대로 모서리를 다시 세워서 됐다. 됐는데요? 됐어. 무섭다 근데.
아씨, 양말 빵꾸 나버렸어. 아, 이렇게 불똥이 튀는구나. 이게 불똥 튄다는 건가, 이게? 버섯부터 썰고. 아이씨. 네, 이게 원래 있는 철판이에요. 이거는 스테인레스 만들어져가지고 건강에 해롭지 않은 그런 건데, 이게 무거워서 안 들고 오려고 했었어요. 빼고 오려고 했는데 결국 가져왔고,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건데 아연으로 도금이 돼 있대요. 건강에 안 좋겠죠? 산 거 어쩌겠어. 써야 되니까 이거를 불에 달궈가지고 도금을 좀 벗겨내고 먹으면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불이 좀 줄어든 것 같으니까 이거 올려가지고 벗겨내 봅시다. 안 되겠어요. <laughs> 여기 써야겠어요. 비가 많이 오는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씨. 그렇군요. 한숨 더 자고 일어났더니 비는 그쳤네요. 오늘 비가 하루 종일 내릴 거라고 해서 자전거를 여기 일단 앞에 뒀거든요. 그리고 이 텐트 타프 쳤던 게 여기 물이 막 고이더라고요. 당연한 거겠지만. 그래서 이걸 다시 정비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거미 엄청 붙었네. 오늘 저녁에 비가 더 올 거거든요. 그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일단 여기를 자전거로 옮기고 여기 밑에를 좀 손봐야 될 것 같아요. 방수 밑으로 물이 좀 들어가가지고. 자전거는 뒤에 이렇게 다시 놓고. 아유, 비 오면은 비 맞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밑에 피칭을 다시 하고 방수포를 이렇게 딱 밀어넣었어야 했는데 이게 피팅이 제대로 안 돼가지고 물이 들어왔던 거죠. 이 제품 잘못이 아니라 피칭을 잘못한 제 잘못. 그래서 텐트에 물이 좀 들어와서 그거 처리하고.
밥 다 먹고 나니까 또 비가 오네요. 원래는 좀 어제부터 일찍 도착해가지고 여기 캠핑장 좀 소개 좀 탁 하고, 그리고 오늘은 해루질도 좀 하고 여기 둘레길도 있어요. 좀 다니면서 하고 염전 체험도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지금 아무것도 못하겠어. 멘탈이 완전 나갔어. 여기 태안 둘레길 캠핑장 사이트가 되게 넓어서 보통 저 아래가 S 데크 자리는 명당 자리라서 자리가 금방 차고, 아래에 이제 사이트들이 있고 저렇게 차로 쉽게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너무 넓어가지고. 샤워장 뜨거운 물 칼칼 나오고, 개수대랑 화장실 이렇게 붙어있고, 이것도 여러 개가 있어요. 워낙 넓으니까 장소가 개수대도 한 3개, 화장실도 3개 정도 있고, 개수대에 들어가면 되게 깔끔해요. 또 뜨거운 물도 잘 나오고, 제 데크 자리에서 바로 이렇게 내려오면은 해루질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해루질은 간조 시간 전후로 좋다고 하네요. 바다 물때 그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서 보고 가시면 되고, 지금 물이 빠지는 시간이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뭔가 고동 같은 게 있긴 한데요. 약간 이런 거? 여기 또 바로 옆이 꾸지나무골 해수욕장입니다. 여기도 캠핑장이 있어요. 바닷가 앞에 하면은 엄청 바람이 셀 텐데 그래도 지금 어제 오늘 비가 와서 그렇지 바람은 좀 많이 안 세요. 아, 조개가 진짜 있는데? 살았나? 껍질만 있는 건가? 아, 껍질. 이것도 먹을 수 있는 건가? 꽃게 잡았어. 꽃게탕 해 먹어야지. 아까 저쪽에는 제가 찾는 조개가 없고 고동이랑 꽃게 이런 거밖에 없어서 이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려고요. 여기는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걸 좋아야 되나요? 먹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이런 거, 이런 거.
아, 그거 먹을 수 있어요?
예.
삶아서?
이런 데 보시면 하나씩 있잖아요.
아,
저 큰 거.
동족 이런 건 없나요?
공중이 여기는 없을 것 같은데요. 바다, 그거는 모래사장 같은 이런 거는 괜찮아요.
아,
이런 거. 그러면은
혹시 이거 맞나요? 이거예요?
네, 그런 것도 되고 여러 가지 두 가지.
아, 두 가지.
네, 두 가지가 되니까 잡으세요.
잘 몰라가지고. <laughs>
그냥 여기 바닷가에는 다 먹는 거예요.
아, 이 해물 되게 멋있다. 야, 그래도 뭐 고동, 소라, 꽃게 여러 개 잡았네요. 요 정도면 뭐 혼자 먹을 수 있죠. 갈매기. 실패하지 않게. 나무까지 다시 샀는데 다시 비가 와가지고 전기장판 위에서 지지고 있습니다. 아, 망했다. 정말 하늘이 안 도와준다. 첫 캠핑인데 정말 안 도와주네. 바다몽이고 뭐고 다 망했고 오늘은 이렇게 저녁을 먹어야겠어요. 장작 샀단 말이죠. 이거 어떻게 해. 네, 이렇게 저녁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도 바람이 안 불어서 진짜 다행이죠. 지금 바람마저 불어봐 여기서. <laughs> 진짜 난민 수용소지. 일단 아까 잡아온 꽃게로 탕부터 좀 끓여볼게요. 재료는 이 버섯이랑 고춧가루, 소금 밖에 없어가지고 이걸로 한번 끓여보겠습니다. 지금 꽃게가 거의 나오려고 지금 발버둥 치고 있는데 이 전기 코펠이 전력이 450밖에 안 돼요. 그래서 물을 끓는데 한 15분? 좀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물이 끓는 동안 버섯 좀 썰고, 이게 치즈칼인데 나름 잘 잘라. 이제 물이 끓으니까 이거 하나씩 넣어볼게요. 꽃게. 미안하다. 미안해. 뭐야? 갑자기 날이겠는데? 간장, 버섯. 와, 엄청 이쁜데? 저녁에 불멍할 수 있겠는데? 일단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파랑 마늘인가 보니까 너무 비려, 너무. 너무, 너무 비려. 너무 비려가지고 순대도 넣어버렸어. 그러니까 좀 먹을만해요. 이번엔 반드시 저 나무를 다 태우고 가겠어요. 이 동네는 바람이 많이 불어요?
많이 불어. 바닷가에.
원래가 갑자기 너무 쏟아지네. 그리고 여기 사고가 지금 많이 없어지는 것 같은 느낌.
그렇죠. 여기는 저 산 끝.